오늘은 밤 10시까지 수업이 있는 날이네.
안녕, 어디가?
나 학원. 엘리베이터라도 고장나서 안 가면 좋겠다.
난 놀러 가는데.
풍소리와 함께 엘리베이터가 멈춘다.
야, 어떡해? 너 말 때문에 진짜 고장난 거 아니야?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진짜 고장이 난 건가?
아니, 진짜 고장난 거면 어떡해. 놀러 가야 되는데.
학원을 안 갈 수 있는 좋은 핑계가 생겼다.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살려주세요. 갇혔어요. 아직 얼마 못 살았는데.
그렇게 해도 밖에선 안 들려. 가만히 있어봐. 우리가 대충 몇 층 정도에 있지?
내가 9층에서 탔고, 너가 7층에서 탔으니까. 우리는 4층 어디쯤?
그래, 그러면 비상 버튼을 눌러보자.
예, 관리실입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아, 아저씨, 우리 갇혔어요.
어디 엘리베이터인가요? 엘리베이터에 안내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103동 1호기라고 쓰여 있어요. 4층 정도에서 멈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수리기사 보낼게요.
아, 어떡해. 엘리베이터가 추락할까 봐 무서워. 숨도 잘 안 쉬어지는 것 같아.
진정해. 엘리베이터는 그렇게 쉽게 추락하지 않아.
전화도 안 돼.
바쁜 일이 있으신가 봐.
이대로 수리기사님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당연하지. 그때까지 앉아서 놀고 있자.
저 여기 있어요. 살려주세요.
아, 저기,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난 살았어.
20분밖에 지나지 않았다니.
아저씨, 너무 무서웠어요. 이제 살았다.
꺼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괜찮니? 몸은 다친 데 없고?
네, 괜찮아요.
저도 무서웠지만 괜찮아요.
만약 엘리베이터에 또 갇힌다면 이렇게 하도록 해.
둘, 셋. 네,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학원 잘 가. 난 놀러 가야지.
야, 이리 와.